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또 함께 만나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영상 예배를 저희가 이렇게 또 2주 동안 드렸는데 다음 주부터는 대면으로 또 예배를 드리겠지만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곳에서 기타도 치고 또 이곳에서 앞에 막 자막도 띄우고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이 시대에 맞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분명히 있다. 우리의 감사의 제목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그런 한 주를 또 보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여러분들과 만나서 <laughs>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현재에 감사하면서도 사실 우리는 여전히 계속해서 지금 어려운 고난의 순간들을 같이 걸어가고 있는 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또 어떤 고민을 많이 했냐면, 목요일에 저희가 기도회 때 나누었던 것처럼 청년들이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많은 어려움과 고난에 부딪히게 되고, 그때 더 어려운 것은 나에게 다가온 고난이 너무나도 커서 그 순간 정말 하나님을 부르기에도 힘든, 하나님을 부를 목소리조차 잘 나오지 않거나 때로는 하나님을 의심하기까지 되는 그러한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그 정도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 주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여러 번 다른 말씀에 걸쳐서 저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하루는 도진이와 같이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욥기의 말씀을 주시고, 또 중등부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는데 광야 가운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속에서 무엇을 배우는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우리 청년들과 함께 이 시편 31편의 말씀을 돌아보게 하면서 우리가 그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다윗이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고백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다윗은 굉장히 많은 고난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가 젊었을 적에는 뭐가 잘못됐나요? 네. 그가 젊었을 적에는 이 사울 왕에게 쫓겨가지고 계속 도망하고 유리하는 자의 삶을 살았고, 또 그가 자신의 죄 때문에 자신의 자녀가 배신을 하게 되는, 그리고 부모로서 정말 겪지 않았으면 하는 나의 자녀가 나보다 먼저 죽게 되는, 이러한 여러 가지 인생의 큰 굴곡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다윗은 그러한 인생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그의 인생은 늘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는 고난 가운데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제일 마지막 절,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라고 말이죠. 결국 우리의 모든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우리를 버텨내고 견디게 하는 것은 여호와를 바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여호와를 바라는 청년들이 되기 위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여호와를 바라는 청년들이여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19절의 말씀입니다. 저희 함께 읽어볼까요? 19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여호와를 바란다라는 것은 일단 우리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실 바랄 수가 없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만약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 상황이라면 여러분 반드시 주님께 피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피할 처소가 되어주십니다. 오늘 다윗은 많은 그의 인생 어려움 가운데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주님이 나의 견고한 바위, 구원하는 산성, 나의 반석이 되어주신다라고 이 31편 우리는 뒤에 하반부를 읽었지만 전반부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런데 조금 의아하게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다윗의 삶이 나의 삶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다윗이 겉으로 보기에 왕이었고 대단한 일을 하였지만 분명히 그의 인생에는 큰 굴곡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굴곡 때마다 사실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그러한 행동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가 어떻게 해서 계속 이렇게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시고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는가? 그에게는 그의 삶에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체험이 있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 어떠한 경험을 바탕으로 신뢰를 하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와의 약속을 잘 지키고 또 잘 지키고 잘 지켰을 때, 아, 저 사람은 되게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보통 그 사람을 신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에게는 조금 더 다른 자세가 한 가지 필요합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내가 직접 경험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와, 이 정도면 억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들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전하시는 그 말씀을 그냥 그대로 따랐을 때 그 사람이 그 말씀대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인물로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자기가 자신의 삶을 충분히 누리고 살 수 있을 만큼 편안하게 삶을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이 와서 그에게 어떤 명령을 하시죠. 떠나라고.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라. 그런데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그 명령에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불확실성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때 당시에 하나님을 그렇게 체험한 사람도 아니었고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명령은 목적이나 방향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냥 그걸 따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주겠다 하신 은혜를 그냥 받는 거예요. 성경에는 여러 가지 병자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병자들이 치유함을 받는 경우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엘리사에게 나아만 장군이 찾아가는데 그는 나병이 들었습니다. 그는 대단한 어떤 치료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엘리사에게 가니까 엘리사가 저기 가까운 요단강 가서 몸을 몇 번 씻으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이없어하면서 돌아가려고 하지만 그 신하들의 만류로 더한 것도 시키면 했을 건데 왜 이 정도도 안 합니까? 라고 하면서 겨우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합니다. 행하니까 그게 그에게 은혜로 작용을 한 거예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성경 속에 나타나는 많은 인물들, 그들이 먼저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먼저 주님이 주신 것들을 다 알고서 믿은 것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경우 그들은 그냥 전해들은 말씀, 조상들이 전해준 그 믿음, 선지자들이 말하는 것, 예수님이 전해준 그냥 그 말씀을 믿고 따를 때 그들이 그 이후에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똑같습니다. 그가 누린 모든 은혜는 사실 그가 이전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교육하고 배워왔던 그 우리 조상의 하나님들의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가 소년기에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이미 그는 그들의 조상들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아갔고 말씀대로 나아가니까 그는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반대로 이 모든 말씀들을 알고서도 말씀에 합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내가 지금 당장 고난에 처했지 않다 할지라도 결국 그 삶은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죠. 우리의 체험이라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이고 순간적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걸 보고 내가 그걸 믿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 이미 그 기반에 내가 판단하에서 적합하지 않으면 발을 빼겠다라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그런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온전한 믿음을 원하세요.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렵고 고난이 있으십니까? 그럼 일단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내 반석이 되어주시고 나의 산성이 되어주겠다고 하셨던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각으로 잘 이해되지 않고 나에게 지금 이 상황이 당장 해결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청년의 때에 오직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나아감으로써 하나님을 여호와를 바라는 그러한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9절의 말씀 이렇게 말하지요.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이 베푸신 큰 은혜가 반드시 우리 안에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를 바라는 청년분들이 주님이 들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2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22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네. 다윗이 고백합니다. 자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어디까지 얘기를 해보았느냐라고 했을 때 그는 이렇게까지 얘기했대요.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니. 그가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렇지만 때로 그의 삶에 정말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들이 다가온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다른 병사들 앞에 왕 앞에서 미친 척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막 일부러 입에 침을 흘리고 바닥에서 뒹굴고 그렇게 살았죠. 그러나 그들이 다 떠나고 나서 그가 홀로 남았을 때 그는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의 삶에 대한 그 기구함에 대해서 굉장히 좌절했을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는가? 분명히 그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건 그의 삶의 어려움에 비하면 굉장히 일부분입니다. 오늘 31편의 말씀을 쭉 살펴보시면 그가 하나님 앞에 참 자신의 삶에 지금 어려운 것들을 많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그의 인생 전체를 보았을 때 얼마나 그는 많이 하나님 앞에 탄원했겠습니까? 단식하고 하나님 앞에 울고 그렇게 수없이 많이 나아가고 때로는 그 중에서도 내가 주님 앞에 끊어진 것이 아닙니까? 주님, 나의 기도를 들으신 것이 맞습니까? 라고 하기까지 정말 주님 앞에 단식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주님 앞에 탄식하고 또 애통하는 가운데 그가 마지막에 결국 고백하는 것은 무엇인가? 바로 이 모든 나의 부르짖음을 주님이 듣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들으신다. 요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어떤 자살에 대한 소식들, 사건, 사고에 대한 소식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아무도 나를 알아봐주지 않는다라는, 나에게 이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일말의 희망이나 소망이 없다라는 것에 결국 닿게 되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것은 또 어렵고 부모님 걱정 끼칠까봐. 또 살아가다 보면 나와 정말 친한 사람이고 가까운 사람이어서 도리어 나의 어려움을 얘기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얘기해도 문제가 될 때가 참 많아요. 겨우 고민해서 얘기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이 욥의 세 친구처럼 판단과 위로가 아닌 위로 같지만 사실 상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옛날의 경우에는 그래도 이웃과 우리 서로 간에 어떤 정이 있고 이러한 문화가 많이 있었더라면 지금은 미아가 된 아이를 잘못 챙겨주면 내가 오히려 유괴범이 될 판이에요. 굉장히 사회가 개인주의가 많이 되었고 남녀노소 불구하고 누구나 언제든지 아, 인생 혼자 사는 거다. 정말 내 인생 아무도 알아봐주니 없구나라는 것을 느끼기 쉬운 그런 사회 구조 속에서 우리는 청년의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 그럼 결국 누가 나의 목소리를 듣고 나를 알아주는가라고 했을 때 성경은 그것이 오직 하나님뿐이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나도 잘 모르는 나의 마음의 소리를 우리 주님이 듣고 계세요. 그리고 응답하세요. 오늘 다윗이 고백한 주님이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라는 건 주님이 단순히 그냥 귀로만 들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나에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중등부 친구들과 함께 나눈 설교가 광야 학교에서 우리가 배우는 건 무엇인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주제는 그거였죠. 결국 우리가 광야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광야 기간에 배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광야 가운데 있을 때 누가 나의 소리를 듣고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을까? 진짜 광야로 나아가면 아무도 나를 도울 수 없습니다. 아무도 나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어요. 내 길을 알려줄 수 없어요. 오직 유일한 우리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에게 생수와 먹을 것을 공급하시고 우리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여러분, 어려울 때 다른 곳에 도움을 청해 보셨습니까? 청해 봤을 수도 있겠죠? 때로는 해결될 수도 있지만 해결 안 될 때는 어떡합니까? 그때 그제서야 우리는 혹 하나님을 찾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곳에서 답을 찾아보았자 결국 그곳은 다 광야일 뿐이에요. 결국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해결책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 고난에 처해도 이상하지 않는 것이 타락한 이 땅 가운데서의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마음을 열고 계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와서 좀 의지해 주기를 바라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누구보다 우리의 현재의 상태를 가장 선하고 올바른 것으로 바꾸고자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돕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른 곳에 가서 우리가 아무리 방법을 찾아도 방법은 없어요. 도리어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그때 하나님이 사실 나를 도우셨다라는 것을 오히려 뒤늦게 깨닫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면 지금도 괜찮습니다. 내가 가진 어려움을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 기울이시고 나의 모든 상황에 사실 계속해서 응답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으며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은 여호와를 바라는 청년들이여 강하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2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다윗이 31편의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얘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이 내 목소리를 들으신다라는 것을 믿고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은요, 결국 강하고 담대하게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정말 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정말 진심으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다윗은 얘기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은 저마다 사실 자기가 겪는 고난이 가장 자신에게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남의 고난을 판단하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부로 말씀을 가지고 너 왜 이렇게 하지 못하니? 너 왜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니? 너의 믿음이 작은 거야 라고 결코 여러분 쉽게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도 한없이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왔을 때 우리의 판단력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게 되고 또 내가 여태까지 가지고 오던 그 믿음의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럼에도 근데 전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성경에서 변하지 않는 딱 한 가지 그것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을 때 그 사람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목숨이 걸려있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이겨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늘 이와 같은 말씀을 해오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근심하지 마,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런 얘기를 해오셨어요. 모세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이스라엘의 수없이 많은 왕들에게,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나오는 선지서에 나오는 많은 선지자들에게, 신약으로 넘어가면 예수님의 제자들 바울과 디모데와 같은 그 이후의 제자들에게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 가운데 흔들리지 말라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이것은 명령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마음이 들기 어려운 상황, 곧 어려움 가운데 내 안에서 스스로 막 자발적으로 담대함이 일어나고 강함이 일어나지 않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길을 말씀에 의지하여 택하여야 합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 내가 담대하리라. 주님 안에서 내가 강하게 마음을 먹으리라 라고 우리는 그렇게 마음을 먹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조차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이것이 가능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좌절하고 근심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그 어떤 것도요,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 갈 수 있을지언정 우리의 영혼을 좌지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런 것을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여호와를 바라는 청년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감당하기 어려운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 속에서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생각했습니다. 방금 나눈 세 가지들, 말씀을 신뢰하고 주님이 나의 음성 듣고 있다는 것을 믿고 그렇게 주님 바라보면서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정말 힘든 사람에게는 이 말조차 겉도는 이야기처럼 들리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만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해도 제가 결국 돌아올 것은 이 성경의 말씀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우리는 따라가야 해요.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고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의 방향을 분명하게 줄 것입니다. 무조건 고난 참고 이거 규칙대로 따라서 단계별로 해내야 되고 그걸 못하면 여러분이 실패한 것이고 이 얘기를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분이라고 했어요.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는 분이라고 하셨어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다만 우리가 정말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에 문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여태까지 가져온 신앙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돌아보면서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그 모든 상황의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디도청년부 모든 형제 자매들이 되기를 바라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여호와를 바라는 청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청년들에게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오는지요. 남들에게 얘기하지도 못하고 또 이제 성인이 되어서 내 인생 내가 열심히 살아보겠노라 애쓰고 노력하는 수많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여태까지 가졌던 신앙조차도 돌아보지 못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삶의 순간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떠올리게 하시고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려운 과정 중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음성, 내 마음들, 내 속에 있는 모든 그런 울분과 탄식들을 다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게 해주시고 그렇게 주님만 바라면서 나아갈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늘 나를 믿으라고 하시고 나 때문에 내가 있으니까 괜찮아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믿으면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수많은 청년들이 인생 가운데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청년들 방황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과 능력으로 당당하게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